나왔기 때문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 22부 재판장은 조형우 부장판사죠. 오늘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 이 김만배, 유동규, 남욱 등등에 대한 판결을 선고했는데요. 김만배 씨 징역 8년에 추징금 428억, 유동규 전 본부장 징역 8년에 벌금 4억 원, 추징금 8억 1천만 원, 남욱 변호사 징역 4년, 정영학 회계사 징역 5년, 정민용 변호사 징역 6년에 벌금 38억 원, 추징금 37억 2,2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2021년 10월 21일 법원에 이 사건이 접수된 이후 1472일 만에 결론인데요. 피고인들 전원이 전부 다 법정 구속되면서 일단락이 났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이게 이제 배임이 유죄가 됐는데, 배임이 유죄가 됐다는 게 사실은 조금 의미가 있는데, 특경법상의 배임이 아닌 형법상의 업무상 배임은 사실 유죄로 인정이 됐거든요. 이게 무슨 뜻인지 우리 전계환 대표님 설명 좀 해주세요.
일단 그 전에 이제 유동규가 8년을 받았지 않습니까?
네.
김만배 8년인데 지금까지 유동규는 본인이 이재명 성남시장의 지시 또는 보고를 통해서 뭐 전달자 역할만 했고 나는 먹은 거 없고 그중에 돈 3억 원을 김용 부원장, 민주연구원 부원장한테 줬다. 뭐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게 이번에 다 깨졌습니다.
네.
유동규가 지가 작정하고 마음먹고 김만배하고 만나서 이제 했는데 구형보다 검찰의 구형보다 선고량이 1년씩 더 많아지는 이 특이한 건 뭐냐?
세게 나왔어요.
결국에는 검찰이 수사할 때 아예 이재명과 이재명 측근들을 엮어 넣기 위해서 무리하게 수사를 했다라는 것이 그대로 저는 인정된 판결 선고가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유동규가 결국 그 판결문 요약본이 법원에서 다 나왔더라고요. 그 내용을 보면 유동규가 주도해서 업자하고 만나서 자기가 428억을 받기로 하고, 그리고 현찰로도 뭐 3억 뭐 그래가 다 합쳐서 뭐 5억 8천 뭐 이렇게 받아가고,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고, 여기에 대해서는 유동규의 단독 행위에 여기에서 돈을 준 사람은 김만배와 그리고 남욱과 뭐 이런 애들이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제 이 상황이 딱 정리가 됐습니다.
네, 나왔어요. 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검찰이 수사 과정에서 김용, 정진상, 이재명 시장을 엮어 넣기로 했던 것이 상당 부분 배제가 된 상태에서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하면서 이제 됐다라는 쪽으로 일단 정리가 하나 된 것이고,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이 이제 업무상 배임과 관련된 부분은, 자, 그럼 지자체가 공모사업을 해서 민간과 합작하는 사업을 할 경우에 수익을, 자, 최종 결론으로 나와 있는 그 수익을 거꾸로 역산해서 그 금액이 맞지 않으면 이걸 배임죄로 다 처벌을 할 수 있느냐?
네.
그러면 이 사건이 배임죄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가야 되느냐?
네.
처음부터 아예 민간이 100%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공공에서 개발하거나 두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걸 배임죄로 적용하는 것이 무리하다라는 생각은 저는 들고요.
네.
이들끼리 돈을 주고받았던 것은 당연히 그것은 뇌물로 그리고 뭐 특경법으로 처벌을 하는 것이 맞지만, 배임 사건에 대해 이제 배임으로 가고 성남개발공사가 가져가야 할 돈을 업자들이 가져갔다고 하는 이 논리 구조는 전국에서 중요한 사업을 할 때 이거 어떻게 그럼 하느냐. 자, 민간의 자본이 들어와서 우리가 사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
공공에서 하면 이 위험 부담도 다 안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다 민간으로 넘겨버릴 것이냐, 아니면 다 공공으로 할 거냐. 이 두 가지 양자택일 외에는 오늘 이 재판의 내용으로 봐서는 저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이 대장동 재판하고 좀 연결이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재판부에서는 피고인들이 금품 제공 등을 매개로 유착관계를 형성하고 결탁해서 일련의 부패 범죄를 벌인 것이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 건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장이던 2014년부터 15년 사이에 성남시와 유착해서 성남도시개발 공사의 대장동 개발 사업 이익을 1,820억 원만 배당해서 공사에 최소 4,895억 원의 손해를 끼친 혐의다 이랬는데요. 재판부가 말한 이 내용이 조금 중요합니다. 민간업자들이 공사 설립과 시장 재선 과정에 기여하고 금품을 제공하는 등 유착관계를 형성해서 사실상 사업 시행대로 내정되는 특혜를 받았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했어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시장 재선 과정에 기여했다. 이 민간업자들이. 여기서 그러면 그 당시 시장은 이재명 대통령을 지금 의미하는 거니까 그럼 이재명 대통령이 이 사람들하고 뭔가 공모했다는 뜻이냐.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이 조금 있다는 거거든요.
유동규는 이제 어쨌든 시장 재선을 위해서, 대선을 위해서 이 돈을 달라고, 그런데 지 개인이 다 가져갔지 않습니까?
네.
시장팔이를 한 것이 사실이겠죠. 이제 여기에 대한 이제 언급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요. 이게 이재명 후보에게, 이재명 시장에게 보고를 했는데, 야, 그렇게 해줘. 1800 몇십억 우리가 가져오고 나머지는 민간으로 해서 처음에는 공공개발할 것을 그 이제 민간하고 공공이 같이 섞어서 이제 개발하는 방식으로 갔을 때 그 협상의 과정에서는 보고를 받았겠죠. 그런데 이걸 정확하게 얼마까지 우리가 이익을 취하는 것이 맞다 안 맞다 어떻게 판단합니까? 사업을 하기도 전에.
그러니까요.
결과를 보면 얼마 벌은지 알지만 그 결과를 알기 전에 이 비율에 대해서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추가적으로 초과 이익이 발생할 경우에 성남개발공사로 돈을 넣어라 라고 하는 것들, 그것도 어떻게 특정하냐고. 제가 이제 판사님에게 좀 질문하고 싶은 것은 지금 국책사업을 여러 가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공공사업과 민간사업이 섞여 있을 때 이 배임이라는 걸 다 적용하면 결과를 가지고 거꾸로 적용을 하는 것은 문제가 심각하다. 그러면 공고 당시에 공정 경쟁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특정 업자를 밀어줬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말이 되지만 이걸 자칫 잘못 해석하면 배임이라는 것을 폭넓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공공과 민간의 활동 영역에서 공익적 자산에 대한 개발 행위를 할 경우에는 이것은 배임이 모든 것이 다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지금 설명할 것인가 라는 문제를 한 번 더 지적합니다.
네. 요걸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재판부는 이재명 대통령 연루 의혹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당시 성남시장은, 여기서 이제 그 당시 성남시장은 이재명 대통령을 말하는 거죠.
당시 성남시장은 유동규, 정진상 등과 민간업자의 유착관계가 어느 정도 형성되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말을 함으로 인해서 대통령과의 연루를 조금 배제한 게 아니냐, 이제 이런 해석들이 지금 그 변호인단에서 나오고 있고요. 또 유동규와 정민용은 검찰의 구형보다 확고하게 높은 선고를 받으면서 결국 이 428억 원이라고 하는 돈의 주인은 유동규다라고 확정을 지었고, 결국 유동규와 이재명 대통령 간의 관계는 여기서 끊어지는 거다, 이제 이런 얘기인 것 같고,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은 아마도 2013년 뇌물 그 3억 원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한 것인 것처럼 지금 판단을 한 것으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동규 3억 줬다고 해서 지금 뭐 법정 구속되고 5년형을 받았지 않습니까?
네.
5년형입니까? 6년형입니까? 하여튼 그렇게 받았는데 이게 이제 오늘 재판에서 완전히 배제가 돼버렸거든요. 실제로 유동규가 썼다는 게 증거가 다 나왔는데도 유동규가 계속 자 김용부 원장한테 줬다라고 하면서 그 날짜도 틀리고 구글 타임라인을 제출해도 법원에서 안 받아들이고 했는데 오늘 이 재판에서 결국 3억 원은 유동규가 다 닦아먹고 지가 썼다, 내연녀 갖다 주고 뭐 했다 뭐 이런 게 다 이제 나와서 앞으로 이제 김용부 원장의 대법원 확정 판결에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을 수 있다.
네. 파기환송 될 거라는 가능성이 지금 많이 농후해졌고요. 남욱 변호사 징역 4년, 정영학 징역 5년, 정민용 변호사 징역 6년 선고받았는데 재판부가 이제 좀 전에 말씀하신 것과 같은 그 배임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예상 이익의 절반에 미치지 못하는 확정 이익을 정한 공모 과정을 그대로 체결해서 공사로 하여금 정당한 이익을 취득하지 못하게 하고 나머지 이익을 내정된 사업자들이 독식하게 하는 재산상의 위험을 초래했다. 위험이 실제로 현실화되어서 지역 주민이나 공공에 돌아갔어야 될 막대한 택지개발 이익이 민간업자들에게 배분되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는 실제 이 시나 이 지역 주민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 이익이 얼마나 될지를 사실 계산할 수가 좀 없는 상황이 아니었겠느냐. 이제 이 얘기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 읽어보진 못했는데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네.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더라도 상승으로 나오는 부분에서 환수하지 못한 게 문제가 있다라고 또 이렇게 판결이 나왔다는 내용들이 있어서 이 부분은 좀 걸린다라는 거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 성남시장이 이제 유동규, 정진상 등과 민간업자 유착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모르고 그냥 자유롭게 결정을 했으니까 이 내용을 몰랐을 거다, 문제가 없을 거다라고 판단도 합니다만, 또 다른 어떤 방송사 같은 경우는 유동규가 단독 결정한 건 문제지만 수뇌부와 민간업자의 중간 역할을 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유동규의 역할이 모든 것이 아니다. 그러면 여기에 수뇌부와 민간업자를 연결하는 역할을 했으니까 수뇌부의 역할이 있었을 거잖아요. 근데 수뇌부의 승인을 받아서 그대로 실현했다. 이런 얘기도 들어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 수뇌부를 어디까지 볼 거냐. 그러니까 이 수뇌부가 뭐 예를 들면 정진상까지 볼 거냐. 아니면 예를 들면 성남시장까지 볼 거냐. 이런 부분에 여진이 남아있기 때문에 판결 내용 자체가 매우 좀 애매한 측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각자 좀 다르게 해석하는 측면들이 있어서 이 부분들은 좀 저희가 전체 통을 좀 다 읽어보면서 또 그 문서인다고 다 해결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또 판사들이 명확하게 팍 때리는 것도 아닌 상황이어서 제가 좀 판단을 다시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이제 굉장히 논란이 있을 거예요. 일단 이들이 돈을 주고받으면서 특혜를 받고 뭐 그 자체가 배임으로 일어난 그 행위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제 처벌을 받고 엄벌을 뭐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이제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김종욱 박사님이 시장인데 우리가 이제 우리 지역의 땅을 가지고 도시개발 사업을 합니다. 그래 예상이 이게 예를 들어서 한 7, 8천억 나왔어요. 그런데 7, 8천억은 시장이 좋았을 때, 정상적으로 갔을 때이고, 이게 최악의 경우에는 2천억, 1천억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야, 우리 버는 거 반 가져와야 돼 라고 비율을 정할 것이냐. 야, 너무 위험해 우리. 그럼 이거 확정해. 얼마쯤 가져와. 지난번에 이거를 공공으로 하지 않고 민간으로 다 가져가서 저걸 다 먹는데 그것보다는 우리가 좀 가져오는 게 좋지 않아? 그래서 1890억 원을 확정 짓고 가는 그 행위. 이것은 결론이 나오기 전의 일이에요. 부동산이 폭등하고 시장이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자치단체장이 그런 내용으로 준비를 해서 왔을 때 결정을 한다 안 한다. 어떤 결정을 합니까? 무조건 버는 거 반 가져와, 반띵해. 이게 되느냐고요. 반띵은 또 어떻게 합니까? 버는 돈을 자금 집행권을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당연히 그 개발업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금 집행권을 이 돈을 제대로 썼는지 안 썼는지 어떻게 다 일일이 판단을 하고 확인을 할 수 있고 불가능하잖아요. 결론을 가지고 출발 지점으로 와서 짜맞추면 이 법적 논리가 구성이 제대로 되지만 그 미래 상황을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그러면 자치단체가 최종적인 의사결정을 할 거냐. 야, 그냥 무리하지 마. 너 돈 받지 말고 확정 이자로 가져와 라고 했는데, 그전에도 이 사업을 하려고 했던 자들이 10년간 표류해가 엄청나게 많은 사업자들이 실패를 해버렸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1890억 원을 확정을 해놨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거 한 7, 8천억 벌었어. 그거 왜 못 가져왔냐고 거꾸로 하는 것은 고법에서 만약에 이걸 다룬다 또는 헌법재판소에서 행정기관의 고유한 행정행위에 대해서 어디까지 그러면 법원이 배임죄를 적용할 것인지 말 것인지는 굉장히 논란이 생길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사실 저는 변호사로서 이 재판장은 이재명 대통령과의 연관성을 공식적으로는 언급하고 싶어 하지 않았지만 판단상으로는 좀 관련이 있다라고 보고 싶어 했던 게 아닌가, 내심으로는.
그래서 고법으로 넘겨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본인이 말하기가 좀 곤란해서 이걸 애매하게 얼버무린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래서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는 건데요. 재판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동규 본부장에 대해서 대장동 사업 관련 주요 사항 모두를 단독 결정할 수 있는 위치에 유동규가 있지는 않았다.
그렇죠. 그게
그러니까 그 단독 결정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았다는 말을 하면서 결국 그 윗선에서의 뭔가가 있었을 것이다라는 암시를 지금 사실은 하는 거고, 좀 전에 말한 성남시 수뇌부가 결정하는 데 있어서 민간업자들과 의견을 조율하는 등의 중간관리자 역할을 유동규가 한 것이다.
그게 수뇌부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유동규는 중간관리자고 그 윗선이 따로 있다. 이제 이 설명을 사실은 한 거란 말이죠. 이 부분이 좀 애매했어요. 그러다 보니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중단되어 있는 재판 5개 다시 빨리 해야 된다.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가 지금 그런 소리를 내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 이재명 대통령을 빨리 재판에 소환해가지고 뭔가 하고 싶어하는 이 사람들의 뭔가 좀 내심의 의사? 이런 것들이 지금 더 좀 불붙고 있는 거 아닌가.
제가 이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광역자치단체장을 하는데요. 도시에 예를 들어서 지금 도시개발 사업 하는 거 있죠. 용도지역 바꾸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도시계획에 의해서. 땅값이 얼마나 폭등합니까? 자, 국가의 필요, 지자체의 필요에 의해서 이 땅을 예를 들어서 농지에서 아파트 지을 땅으로 해줬습니다. 땅값이 5배, 10배 뛰잖아요. 그거 회수해야 되겠네, 다.
네,
국가 그 제도를 만들어줌으로써 그것은 땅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엄청나게 이익을 가져가지 않습니까?
네,
그거 회수해야지. 공적으로 이익을 더 본 건데. 이렇게 지금 따져버리면 밑도 끝도 없다는 것이고, 유동규가 그 자리에서 혼자 어떻게 결정합니까? 유동규가 당연히 거기에는 의사결정 라인이 존재하죠. 그러나 이것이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느냐는 것에 대해서 유동규가 돈을 처먹고 왔다 갔다 했던 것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이것이 전국의 지방자치단체장들이 하고 있는 이 의사결정 도시계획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배임이란 걸 이렇게 다 적용을 해버리면 아무도 나서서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그러면 아무것도 개발하지 마, 그대로 있으라. 집값이 오르든 말든. 자, 이제 이렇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재판부에서 보는 시각이 존중받아야 하지만 이것은 논쟁거리로 충분히 우리가 좀 따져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걸 가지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을 해야 한다, 안 해야 한다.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그 의사결정을 성남시장 시절에 최종적으로 결정을 합니까, 안 합니까? 당연히 보고받아서 야 그렇게 해 라고 했지. 이게 그러면 배임의 공금이 됩니까?
네.
이게 말이 되냐고. 그러면 전국에 있는 지방자치단체장들 다 감방 가야 되는데.
아, 참 어쨌든 앞으로 험난합니다. 이게 이렇게 쉽게 막 팍팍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내지는 정의가 승리한다는 측면에서라도 좀 정확히 좀 밝혀졌으면 좋겠는데, 아, 애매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판결문을 분석한 다음에 앞으로 조금 해결해야 될 것 같고요. 이 대장동 사건을 일부러 자기의 경쟁자였던 누군가를 죽이기 위한 용도로 이거를 이용했던 그 누군가가 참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그리고 한 가지, 그러니까 계속 재판해라 재판해라 하는데 많은 국민들이 그건 재판 못해.
예.
그러니까 딱 두드려 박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 현행법상, 헌법상 대통령은 소추가 안 돼요. 기본적으로 무슨 재판을 해요. 소추에는 재판이 다 들어가 있는 건데 재판이 안 되는 거라고 얘기를 딱 해야 되는 거고, 모든 싸움은 예를 들면 한이 많이 싸움이 아니에요. 그건 안 돼. 이렇게 싸워야 되는 거예요.
네.
이건 핵심적으로.
네, 알겠습니다. 자, 요 얘기도 잠깐 해보겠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가 32일 삼성